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평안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서 제12장 9절에서 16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열면 열리고 하나님이 닫으면 닫힙니다. 하나님이 묶으면 묶이고요. 하나님이 푸시면 풀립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절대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살고 죽는 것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행복을 위해서 여러분 얼마나 노력합니까? 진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해서 원하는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면 진정으로 행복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행복도 불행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있겠습니까? 무엇보다도 인생이 열리고 닫히고 매이고 풀리는 그 모든 역사는 4차원의 영적 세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역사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히면 다 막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리면 이 세상 3차원의 세계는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말, 우리의 믿음, 꿈, 우리의 모든 비전, 이 4차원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영적인 그런 역사 속에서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닫히기도 하고 열리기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문제를 바라보는 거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그 문제가 다루어지고 또 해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걸 위탁해 드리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전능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모든 문제를 푸시고 해결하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라고요. 여러분, 무엇보다도 믿음으로 하나님을 먼저 찾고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간절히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모세를 비방하는 것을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미리암에게 저주가 임합니다. 아주 문둥병이 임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미리암에게 나병이 돋아서 여기 보니까 12절에 보니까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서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같이 될 정도로 살이 뭉그러지는 거예요. 여러분, 나환자를 상상하면 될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그에게 이처럼 재앙이 임한 거죠. 다시 강조하지만 영적인 리더십을 여러분들이 존중하며 또 위에서 기도하고 좋은 협력자가 되는 것은 참 중요하다. 부족한 면이 없을 수는 없지만 부족한 것들을 자꾸 드러내서 비방하고 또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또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래서 공동체가 어려워지면 이건 큰 잘못입니다. 리더십을 존중하고 또 위에서 기도하고 좋은 협력자가 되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자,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가장 괴로운 건 모세예요. 모세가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노인이기도 하지만 자기 일 때문에 이처럼 하나님의 재앙을 받아서 나와 나병 환자가 된 누이를 위해서 그가 하나님 앞에 여기 보니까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주옵소서. 13절에. 그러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예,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는 밖에서 일주일 동안 들어오지 못하도록, 회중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갇혀 있었다 그랬는데요. 예, 밖에 갇혀 있다가 그리고는 깨끗해져서 들어오게 되죠. 회중 안으로 들어오게 되죠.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란 광야로 옮겼다. 여러분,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 또 벌어진 여러 가지 일들, 또 해결해야 될 문제들, 또 인간관계 속에서 얽혀있는 어떤 관계적인 문제들, 뭐 문제투성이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 가장 중요한 처방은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교회 생활에 있어서 여러 가지 시험의 문제, 또 갈등의 문제, 이런 문제도 역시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는 것이 그 모든 문제를 풀고 해결하는 능력인 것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영적인 질서는 소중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공동체를 위해서 세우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서로 존중하고 서로 사랑하고 축복하는 가운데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하나님의 역사에 아름답게 복되게 기여하는, 참여하는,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족함이 많지만 서로 존중하면서 협력하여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와 잘못과 허물로 인하여 어려움이 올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며 또 중보로 기도하는 가운데서 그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십시오.